중 가장 맛있다는 9월 감자. 오늘은 맛있는 감자를 더욱더 쉽고 맛있게 소박한 감자채볶음 시작합니다. 감자 2개 필러로 껍질을 벗기고 채 썰어주세요. 이때 채칼을 사용하시면 채가 균일해서 좋은 식감과 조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. 감자채에 소금 위치 넣고 10분 정도 절임. 그동안 양파와 청양고추는 채 썰어 준비. 요렇게 10분 후 감자채를 물로 헹궈 수분 제거. 그래야 아삭하고 탄력 있는 식감을 맛볼 수 있어요. 이제 팬에 식용유 살짝 두르고 감자채 넣고 절반 정도 익으면 양파 넣고 강불에서 재빨리 볶기. 약간의 다시다를 넣어주면 중독성 강해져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바퀴 두르고 청양고추채 넣어주면 아삭한 식감 고소하고 칼칼한 맛 감자채볶음 완성입니다.